자, 가, 가드에서 기무라 하는데, 가드에서 기무라 하는데 문제는 보통 보면 이제 방어가 어떻게 하냐면 기무라 여기까지 잡았으면 좋은데 이게 보통 보면 이제 팔 펴보세요. 팔, 첫 번째 팔 펴. 팔을 이제 펴는 걸 이제 막는 방법 하나 있고 또 이게 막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보통 겨드랑이, 아니, 팔 그림자 겨드랑이, 그러니까 다리 사이에 이게 오금 쪽에 넣어가 방어를 하는 이게 있잖아요.
거기서 골반 쭉 들어. 인제부터 인제부터 쭉 들어.
그럼 자, 첫 번째 잡으세요.
어.
내가 본능적으로 이제 그립을 이렇게 딱 잡았잖아요. 그립을 잡았어.
어깨, 어깨를 허,
그러니까 우리 아다시피 close를 잠근다든지 이렇게 다리를 막잖아요.
그 상태에서 한쪽 방향도 들었다 치면서 다리 걸고 한번 어.
그러니까 이 상대방이 도는 걸 방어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 요 가, 가드 기무라에서 방어가 뭐냐, 팔을 이렇게 펴니다, 상당히.
한 번.
근데 왜 이걸 못 펴게 하려면 첫 번째 우리가 그립을 뭐냐, 몽키 그립을 권해요. 몽키 그립, 몽키 그립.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몽키 그립 권하고, 중요한 건 팔꿈치로 여 겨드랑이 여기를 요 부위를 압박합니다. 자, 보세요. 그 그립 잡았으면 몽키 그립 잡고, 몽키 그립 잡고 팔꿈치 겨드랑이 압박. 이러면 팔 펴봐요.
왜 아닙니다.
팔 못 펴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꺾이지, 예, 예. 다시 한번. 그러니까, 어, 방어의 첫 번째 팔을 못 펴게 하는 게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기서 팔을 잡고, 팔 그립을 잡고, 몽키 그립 잡고, close 잠그면서 팔꿈치 붙여가지고 팔꿈치 옆부위 붙이고 압박해가지고 이렇게 팔을 펴버려요. 못 펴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자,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어, 요, 요 부위를, 그러니까 이 기역자를 못 펴게 요 팔꿈치 쪽으로 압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이래 돼서는 여기를 올리는 거예요. 여기를 내리고, 그냥 월, 아까 전에 원리는 다른데 목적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팔, 팔을 못 피하는 거. 요 단계에서 올리는 거, 이렇게.
오늘 수업은 주로 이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으세요. 내리고 올리고, 그럼 잠그면서 팔 펴봐요. 이렇게 못 펴게. 이러면서 끝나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저런 거 연습.
이렇게 다시 잠그자마자 몽키를 잡고 팔꿈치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저는 잠그는 거예요. 그렇죠?
어깨 빠졌으면 어떡해?
자, 이거 두 가지. 두 가지 뜨고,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자, 보세요. 이렇게 잡았는데, 자, 설명 잘 됐어요. 이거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잡았는데, 이제 상대가 오금쪽에 있는 거예요. 자, 오금쪽에 넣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 엉덩이 하늘에 떠 있으면 안 된다.
그럼 이때는, 잘 잡으세요. 이게 다리를 잠그고 하지 말고, 이쪽을 좀 펴야 돼요.
저렇게까지 하면 좀 해야지.
벌, 벌려야 됩니다. 벌리가지고 눌러야 돼요. 그냥, 그냥 이랬으면 상대 그립을 풀, 구르다가 풀어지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줘야 돼요.
풀어야지.
막아줘야 되고, 자, 보세요. 막아줘야 되고, 여기 잡았잖아요. 잡으세요. 잡아 오금 나오세요. 이러면 중요한 건 이 몸이 멀어지면 안 돼요.
아니, 거기서 윗몸 일으키게 허리 펴고 앞으로 갈았다.
중요한 건 몸을 붙여야 됩니다. 자, 요쪽.
영상 나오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몸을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그럼 뭐냐면 잘 보세요. 몸을 붙이, 자, 몸을 이렇게 붙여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잘 보세요. 몸을 붙이고, 몸 붙이고. 자, 다시. 이 동작 <coughs> 잊어버리지 마세요. 몸을 붙이고 붙여. 다음 잘 보세요. 이래도, 이래도, 이래도. 몸을 이렇게 허리를 펴면서 몸을 붙이는데, 잘 보세요. <coughs> 상대가 요렇게 돼 있으면 사실 어려워. 그리고 자, 그립 잡기 이렇게 뽑으면 안 됩니다. 내가 몸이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를 받쳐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뢰가 잘 보세요. 다시. 이렇게는 못 뜯는다. 뜯어가지고 돌린다. 힘들어. 왜? 오금을 막았기 때문에. 그럼 잘 보세요. 몸 붙이고 내가 최대한 들어가서 이렇게. 팔꿈치 밑에 받치면서 이거 올린다. 이렇게 올린다. 다시 한 번 더. 잡았습니다. 막잖아요. 몸을 붙여. 최대한 들어갑니다. 그리고 꽉 쥔 상태에서 몸을 펴면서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팔꿈치 밑에서 들어가면서 올라가요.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요래 방지가 요래 돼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다시. 이렇게 막지 않고. 그럼 이게 머리, 몸이 떨어지면 안 돼요. 몸이 붙여야 돼요. 붙여지고 이 다리를 좀 치면서 몸이 들어가요. 몸 붙인 상태에서 들어가. 들어가면 팔꿈치 들어가면 이렇게 밑바닥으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몸 붙이고. 예, 이런 식으로 몸을 붙이고. 올리고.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어? 왜?
에? 아니, 그거 말고요.